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명절에 큰 무리가 예루살렘으로 왔다고 합니다. 이들은 명절, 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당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한 사람들의 무리가 대략 이백칠십만 명이나 되었다고, 엄청난 규모죠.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상황으로 보면 엄청난 무리입니다. 이들에게 예수님은 정말로 인기가 많은 슈퍼스타였습니다. 아마도 여러 이적 기사들 중에서도 나사로를 살리신 일이 아마 많은 사람들의 입에 회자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정치적 지지율을 한 번에 끌어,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요? 아, 우리도 지금 대선을 앞두고 어, 여러 여론조사 기관에서 인기와 지지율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인기와 지지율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권력은 이 세속의 권력과 전혀 다른 성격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반응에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대중들이 열망하고 대중들이 좋아하고 대중들이 선호하는 그런 계획과 어떤 비전들을 제시하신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세속 정치와 예수님의 정치의 극명한 대립입니다. 어, 대중들이 환호하고, 그리고 십구 절에 보시면 바리새인들도 잠시 잠깐 예수님께 굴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아니면은, 어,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대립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을 이기고 남는 논리를 펼쳐가지고 아, 그들이 잠시 굴복하는 모습을 보인단 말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통쾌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지지해준단 말이에요. 인정해준단 말이죠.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흡족하시겠어요? 기분이 막 날아갈 것, 예, 저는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것들에 신경 쓰지 않으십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한 어린 나귀를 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은 이것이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대한 성취라고 합니다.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나귀는 말과 달리 전쟁에 특화되지 않은 이동수단입니다. 어린 나귀는 특히나 이동하는데 속도가 느리죠. 준마처럼 빨리 달릴 수도 없고 건장한 말처럼 무장을 갖출 수도 없는, 어, 정말 별로 쓸모가 없는 이동수단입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모습으로, 가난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나타나셨습니다. 그의 앞에는 높은 깃발도 큰 나팔 소리도 없었습니다. 그 주변에는 힘 있는 경호원조차 없었습니다. 갈릴리 촌구석에서 상경한 제자들 몇 명밖에 없었습니다. 어, 여러분, 보통은 공적인 장소의 왕이 등장할 때 대중들에게 가장 신뢰를 줄 수 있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강인하고 신뢰가 갈 수 있을 만한 게 힘 있는 모습으로 등장을 하죠. 요즘도 소위 이미지 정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치인들만이 아니라 여러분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이미지 정치를 잘해야 목회에 성공할 수 있다고 해서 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한테 뭐 이런저런 쓸데없는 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막고 좋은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목회자가 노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성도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옷을 너무 비싼 걸 입어도 안 되고 너무 싼 걸 입어도 안 되고 타이는 빨간색으로 해도 안 되고 아, 나이는 또 말하지 말래요. 왜냐하면 저는 어디 가든 제 나이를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하고 목회자와의 관계로 교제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석에서는 아버지 연세가 되면 아버지 대접, 어머니 연세가 되면 어머니 대접, 이모 대접, 누님 대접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를 이렇게 불편해하거나 뭐 제가 목회자 권위를 좀 업신여기시거나 그런 분들 어, 죄송하지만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나이를 감추라고 하는 조언을 선배 목사님들한테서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가 좀 구구절절히 길게 얘기해 드렸지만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은 대중들의 바, 바람과 오해와 편견들을 철저하게 부수셨습니다. 아니, 반대로 오셨어요. 대중들은 질병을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로마를 쳐부수고 유대의 정치적 왕국을 세울 만한 강인한 왕을 사모했습니다. 예수님께 그걸 바랬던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을 그런 존재로 보고 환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대중들의 환호에 일말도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이 미리 예언하신 대로 겸손한 모습으로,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요즘에 이제 뭐 유튜브나 티비 보면은 강철부대 이런 프로그램이죠. 저도 굉장히 좋아해서 저희 아버지가 특전사 출신이시라고 저도 옛날에 특수부대 들어가고 싶었는데 이제 아버지 반대해서 <laughs> 본인 특전사 나오시니까 지금 반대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들어갔는데, 어, 그런 강인한 사람들, 격투기 선수들 이런 사람들처럼 용맹하고 강인한 사람들을 사람들이 이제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바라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신뢰하고 싶은 그런 지도자, 목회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고 정말 저렇게 되고 싶다, 닮고 싶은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용맹하고 능력 있는 메시아가 아닌 정말 여러분 겸손하고 자기 목숨을 내어줄 정도로 정말 이런 표현 써서 정말 죄송하고 송구스럽지만 바보 같고 천치 같은, 정말 여러분 예수님 모습 보십시오. 이게 정상입니까? 우주를 창조하시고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그분께서 이 한낱 정말 버러지만도 못한 먼지보다 못한 인간들, 이 죄악 많은 인간들의 로부터 저주를 받고 소외를 당하고 배척을 당하고 천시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예? 돌아가시잖아요. 이런 게 어딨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철저하게 외면당하시는 모습, 철저하게 조롱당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 맞이했던 사람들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오해했을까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지금처럼 교통수단이 편했던 것도 아닌데 예루살렘까지 이동했다는 것은 그들의 종교적 열심이 대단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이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여 라고 합니다. 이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는 복되도다 라고 하는 구절과 스바냐 삼 장 십오 절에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구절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는 복되도다 라고 하는 종말론적 왕의 오심을 고대하는 종말론적 소망을 담고 있는 시편의 구절을 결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굉장히 교리적으로 결합하고 이거를 mix up하는 신학적인 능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 작은 구절을 통해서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의 신학적인 수준이 얼마 정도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메시아를 오해했고 예수님의 정체를 몰랐기 때문에 실패한 신앙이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십육 절에 보시면 제자들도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는가? 왜 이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는가? 왜 이렇게 능력이 없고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모습으로, 기대하지 않는 모습으로 오셨는가?
용맹한 군마를 타고 오시지. 백마탄 왕자님처럼 오시지. 하지만 성경은 이게 바로 우리가 바라고 되고 싶은 인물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인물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아, 사람을 여러분의 예배의 대상과 흠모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싶으세요? 그 무엇보다 우리 예수님, 비실비실하고 정말 누더기 같은 옷을 걸치시고 정말 연약해 보이고 사람들의 배척을 받지만 모든 죄인들을 품고 그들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힘도 없고 연약하게 죽임당하는 유월절의 어린 양과 같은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여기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환호와 욕망의 그 대상이 모든 우리의 사랑과 욕망의 대상, 우리의 기대를 바라는 그 대상이 십자가에 달리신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조롱과 수치와 이 저주와 소외를, 모든 고통들을 받으시는, 절대로 우리가 되고 싶지 않은 그 세상에서 보기엔 실패한 실패작인 그 모습, 십자가에 달리신 그 하나님, 그것이 여러분과 제가 바라는 사랑하고 되고 싶은 삶의 모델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힘으로 남을 제압하고 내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카리스마적인 리더가 아니라, 세상에서 버림받은 인생, 세상에서 되고 싶지 않은 인생, 세상에 철저하게 배척하는 그런 모습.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의로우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승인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이 사모하고 흠모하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도 한번 보세요. 목회자도 한 천 명 이상 <laughs> 목회를 해야 좀 능력을 인정받잖아요. 총회에서 조금 소리 꽤나 지를 수 있고 큰 건물을 지어야 되고 학벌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큰 교회 목사님들도 학위 딸 필요 없는데 굳이 공부를 해서 학위를 따시잖아요. 물론 <clears throat> 내가 목회적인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건 정말 필요합니다. 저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학위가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목회하기 바쁜데 내 명예를 위해서 학위를 추구하는 사람들, 그것이 성도들이 바라고 나의 열등감을 감추고 세상에서 자랑하고 세상에서 인정받기 위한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사람들. 여러분의 목회자와 여러분의 교회의 리더십과, 아니 여러분 자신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던, 처음에는 환호했지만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시여 라고 환호하지만 나중에는 우리의 이해관계와 맞지 않아서 십자가에 매달고 버렸던 그 예수님을 버렸던 그 수많은 군중들의 모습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보고, 연약함을 사모하고 실패를 사모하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